은혜받으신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십 장 구 절로 십팔 절까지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짐을 짊어지셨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천하 그 누구라도요, 자기 영혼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 누구라도 자기 영혼을 자기가 본 사람은 없습니다. 영혼은 만질 수도 없고요. 무형성 비물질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형상적으로 누가 기도했을 때 자기 형상이, 자기 영혼이 어떻게 생긴지 보여달라고 막 누가 기도했대요. 그때 하나님께서 형체처럼 보여주셨는데 마치 촛불처럼, 촛불이 연세가 많으셨던 죽기 직전의 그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마치 촛불이 거의 꺼져가는 것처럼 자기 영혼의 모습이 그렇게 촛불처럼 팔랑팔랑팔랑팔랑팔랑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자기 영혼을 보여달라고 막 금식해가며 뭐 이렇게 기도했다고 그럽니다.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마치 그렇게 모습을 봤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자기 영혼이 그 형, 환, 완전한 건 아니라 그냥 형, 하나님께서 그 기도 응답으로 그렇게 마치 육체가 이제 후패해서 거의 죽을 때가 가까웠으니 그 모습을 그렇게 비유로서 이렇게 보여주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혼은 만질 수도 없어요. 영혼은 눈으로 볼 수도 없지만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영혼의 거울이 양심입니다. 양심은 보이지 않지만 누구든지 양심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도 그러죠. 흔히 도덕적으로 지나치게 안 좋은 사람을 양심이 없는 놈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죄인은 영혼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도록 죽었어요. 양심이 없다고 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지금 흉악한 사람들 보면 양심이라는 건 전혀 없어요. 자기 표현하기 위해서 남 죽이는 거, 남을 훔치고, 남을 때리고, 남에게 못된 짓 하고, 마약 팔고 그런 것들, 양심이 없어서 그러는 겁니다. 영혼이 죽었기 때문에 그런 짓 하는 겁니다. 양심의 자유가 없다는 것은요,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영혼의 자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영혼의 자유가 없는 사람은요, 아무것도 육체가 진짜 그거는 패망하는 길입니다. 양심의 자유가 있다는 것은 자기 영혼의 자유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해도요, 응답이 없고 안타까워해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며 안타까워하고 애걸복걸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는다고 몸부림치며 애걸복걸합니다. 근데 실상을 알면 쉬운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복을 주, 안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사의 자유, 자유가 없어서 자유로, 자기 영혼이 자유치 않은 자에게는 복이 없어요. 그걸 아셔야 합니다. 만사의 자유가 없어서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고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질 수 있는 참 자유, 그것이 없으니까 형통함이 있을 리가 없죠. 있을 리가 만무하죠.
양심의 자유를 얻으려면 먼저 영혼이 자유를 얻어야 합니다. 양심의 자유가 있어야 모든 일에 자유하고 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처럼 겉으로는 자유한 체하고 기쁜 체해도 양심의 자유가 없으면 무슨 그 영혼의 기쁨이 있겠어요? 영혼의 자유가 없으면 양심의 자유를 누릴 수 없어요. 미국에서 어떤 목사님이 동료 교단 목사님이었습니다. 회개하라를 설교를 시리즈로 했더니 장로 권사가 쫓아와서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너 내가, 내가 죄 지는 거 봤어? 양심의 자유가 없으니까. 양심의 자유가 없으니까. 영혼이 자유롭지 못하니까 회개하라 소리 자체도 거부하는 거예요. 양심의, 양심의 자유가 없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완전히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율법의 정죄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이 지금 복음적인 사람인지 율법적인 사람인지를 성도들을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누가 나를 정죄하고 있는가? 이거는 율법적인 사람이에요. 성경을 들여다보고 정죄받아? 죄가 기억이나? 율법적인 사람이에요. 정죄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형벌만 남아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 준 새 법, 에 의해서 우린 양심의 자유를 얻게 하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인해서 정죄받고 있는 그 사람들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예수께서 새 법을 주셔서 양심의 자유를 주셨고 해방, 자유해방 탕감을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한 염소는요, 하나님께 희생제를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한 마리 염소는요, 아세살을 위해서 백성의 죄를 고해서 안수를 합니다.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웁니다. 염소 머리 위에 손 얹고 회개하고 염소 그 모든 죄를 염소가 대신 짊어집니다. 그리고 무인지경, 무인지경으로 가서 사람이 전혀 다, 닿을 수 없는 지경, 거기까지 가서 양의 꼬피를 놓아버립니다. 양의 꼬피를, 염소의 꼬피를 딱 놓는 순간에 염소는 모든 백성의 죄를 지고 떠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모든 회중에, 모든 백성, 모든 사람에게 그 죄가 돌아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죄를 양이 대신 짊어졌기 때문에. 회중의 죄, 백성의 죄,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간 염소는 다시 찾아볼 수 없어요. 그것이 아세살 염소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 염소는 영원히 돌아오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내 죄를 예수가 십자가에서 다 짊어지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죄는, 한번 따라합니다. 죄는, 회개한 죄는 영원히 내게 돌아오지 않는다.
죄는 회개한 죄는 영원히 내게 돌아오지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들은 그렇습니다. 아사셀 염소를 끌고 무인지경으로 끌고 갔던 사람이 염소를 딱 돌아오는 순간에 그럽니다. 우리 죄가 영원히 사라졌다. 제사장은 선포합니다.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사셀을 위한 제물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회개합니다. 회개한 죄는 한 번 더 따랐습니다. 회개한 죄는 영원히 내게 돌아오지 않는다.
회개한 죄는 영원히 내게 돌아오지 않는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도 잊어버렸다는 소리예요. 근데 내가 왜 기억을 하냐고, 그 죄를. 하나님도 기억하지 않는데. 아사셀을 위한 것은 마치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회개하는 믿음과 같아요. 회개는 우리 속에 죄의식을 완전히 예수께 옮겨놓는 겁니다. 죄의식을 완전히 예수께 옮겨놓는 거예요. 연약함이 왜 없겠어요? 털어서 먼지나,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연약함 다 있어요. 약함 다 있어요. 모순 다 있어요. 약점 다 있어요. 그렇다 그리스도에게 옮겼으니 다시는 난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율법에 의한 죄의식을 옮겨놓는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면 성령의 법에 의해 내 속에 있는 죄의식이 완전히 옮겨져 버려야 합니다. 그러려면 광야로 끌고 간 제물의 꽃비를 놓아야 돼요. 제물의 꽃비를 줄로 동동 매어 있고, 마치 요즘에 바다 거북이 목에 낚싯줄이 챙챙챙챙 감긴 거, 어떤 고래 상어한테 그 어구들이 걸려가지고 막 끌고 오는 거, 그렇게처럼 죄를 그렇게 꽃비를 놔야 되는데 손이 끊어지도록 챙챙챙챙 감아서 끌고 다녀. 그런 사람이 참 많다는 거죠. 의외로 기독교 교회 안에 그 아사셀 염소를 광야에 끌고서 놔야 되는데 그놈을 집에다 갖다 매놓습니다. 부흥회 때 되면 또다시 끌고 갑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다 매놓습니다. 그리고 부흥회 끝나면 다시 끌고 와서 집에다 매놨다가 산기도 가서 끌고 가서 또 그걸 갖다 그 산 기도원 그 뜰에다 묶어놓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원 기도회 집회 다 마치면 그거 끌고 다시 내려옵니다. 집에다 매놨다가 죄의식 때문에 이놈 죄 해결하려면 이제 금식해야 돼. 금식 기도원에 가서 또 묶어놓고 또 합니다. 그리고 밤새 그 죄 때문에 몸부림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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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의별 짓 다 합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죄가 사해진 것이 아니라 그 염소를, 죄를 뒤집어 씌웠던 그 아사셀 염소를 다시 끌고 옵니다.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무식한 짓을 많이 한다고.
죄가 떠나지 않았어. 이 죄의식이 내게서 떠나지 않았어. 그럼 휴가 받아가지고, 장기 휴가 받아가지고 나 금식해가면서 이거 할 거야. 죄가 얼마나 큰지 큰 휴가를 내서까지 해야 되면, 여러분 그럴 필요 없어요. 휴가 받아가지고 해외로 놀러 가. 죄를 가지고 다니면 얼마나 고통스럽고 번민스러워요. 하는 것마다. 무슨 일만 생기면 죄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게 될 것이고. 주께서 내 죄를 사하셨다 하셨어요. 그런데 마귀는요, 아니야, 너 아직도 죄, 네 양심에 그 죄 생각들 떠오르잖아. 너 이런 죄 졌잖아. 주께서 내 죄 사하셨다 했는데 넌 아직 멀었어. 마귀는 그래요. 바켓으로 두 바켓스는 흘려야, 눈물 흘려야 너 그 죄 사할 둥 말둥이야. 뭐 고행도 해야 되고 가가지고 뭐 봉사도 해야 되고 헌금도 해야 되고 저기 수도원 가가지고 몇 년 동안 다 이것도 해야 되고 그래야 돼야. 이걸 이용하는 게 천주교잖아요. 그걸 놔버려야 되는데, 광야에서 놔버려야 되는데, 광야에서 아사셀 염소를 끌고 와서 놓, 놓고 돌아온 사람은요, 옷을 다 빨아야 되고 목욕을 해야 됩니다. 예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베드로가 내 발 닦고 내, 내 목욕 시켜주세요. 그랬더니 내 말씀으로 목욕한 자는 발만 닦으면 된다 그러죠. 동일한 겁니다. 모든 죄의식과 안 된다, 막혔다, 현실과 상황과 처지를 방해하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은 무인지경에 데려가서 놔버리세요. 다시 돌아오지 않도록. 사람 눈에 보이지 않고 정체도 할 수 없는 아세살을 이 자기 삶을 집어삼키면 어떻게 해요? 자기 인생을 집어삼키면 어떡하냐고요? 아예 다시 돌아오지 않도록 놔버리는 거예요. 왜 아세살을 괴물이라고 했을까요, 여러분들? 왜 아세살을 위한 이라고 했을까요? 이는 예수께서 죄를 짊어지신 다음 우리로 하여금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은 마귀가 가져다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은 마귀가 가다, 갖다 주는. 그래서 저는 소리 지르는 겁니다. 그 자리에 누구가 있던 죄를 기억나게 하는 모든 것들은 마귀가 갖다 주는 거예요. 예수가 한번 따라하면서 예수가 내 죄를 사하셨다.
예수가 내 죄를 사하셨다.
나의 연약함을 사하셨다.
나의 연약함을 사하셨다.
나의 부족함을 짊어지셨다.
나의 부족함을 짊어지셨다.
그렇다면 그 부족함과 연약함과 죄를 기억나게 하는 거는 예수가 하는 거 아니오. 마귀가 하는 거지. 죄의식을 특별히 더 갖다 주려고 그래. 인, 인두껍을 쓰고 너 그럴 수 있어.
내 마음에 죄의식을 갖다 주어 내 마음을 약하게 하고 내 마음에 항상 죄의식을 갖도록 하고 이건 내 마음을 유혹하고 내 마음을 미혹하는 거 원수예요. 귀신이요, 원수요, 마귀요. 네가 가져가라 이놈 새끼야. 네가 책임져라 이놈 새끼야. 저 그리고 욕해요. 이, 더러가라. 이. 여러분 회개가 마치 뭐가 같냐면 페인트병을 사서 페인트를 찍어서 붓을 찍어 바르는 것 같아요. 다 쓰다 보면 페인트가 밑에 다 말라 없어지는 것처럼, 다 없어지는 것처럼, 다 사용되는 것처럼 완전히 없어지는 거, 완전히 옮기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죄는 예수에게 옮기는 것이다.
죄는 예수에게 옮기는 것이다.
그 옮겨 가지고 가셨어요. 깨끗하게. 근데 의식을 자꾸 내게 있어서 자꾸 긁어대요. 우리의 죄는 한번 옮기면 그 속이 비어져 자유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죄의식으로 항상 철렁철렁 넘치고 있지는 않나요? 죄의식이 내 안에 그냥 아주 그냥 연못에 물 흘러흘러 흘러렁거리는 것처럼 아주 철러덩 철러덩 거리지 않나요? 성령의 법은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데 양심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하는 법이 성령의 법인데 예수께서 내 죄를 짊어지셨다고 믿는 믿음의 결과인데 말로 그렇게 믿으면서도 실상은 자유하지 못한다면 이게 불쌍하다는 거죠. 불쌍은 절에나 있지만 절간에나 있지만 다른 게 불쌍한 게 아니라 이게 불쌍한 거죠. 우리는 회개를 믿어야 돼요. 그리스도인은 회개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만들어질 수 있고 성장할 수 있어요. 무엇으로 그 사람이 성장할 수 있느냐? 회개를 통해서 성장하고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회개의 경험 없고 회개도 믿지 않는 사람은요, 미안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어요. 교회 나오면요, 뭐 교인은 될 수 있어요. 그런데요, 회개를 통과하지 않은 사람은요, 크리스천이 될 수 없어요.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멤버십은 가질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진정한 성도, 크리스천이 될 수 없어요. 거듭남은 회개를 믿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특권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거듭남은 회개를 통과한 사람에게 주신 특권이다.
거듭남은 회개를 통과한 사람에게 주신 특권이다.
네, 다른 사람에게 준 적이 없어요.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회개는, 회개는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로부터 임하게 될 것이요 영원 전부터 예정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회개를 믿어야 되고 다른 체험 없어도 돼요. 미안합니다. 다른 체험 없어도 돼요. 다른 체험은 안 가져도 좀, 안 가져도 돼요. 환상 안 봐도 돼요. 음성 안 들어도 돼요. 그런데 회개 체험만 반드시 있어야 구원받아요. 회개 체험은요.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고백이 내가 지은 죄에 대하여 영원히 간섭하지 않는 능력이 바로 회개거든요. 회개는 뭐냐면 내가 지은 죄를 내가 영원토록 간섭하지 않는다. 내가 지은 죄를 영원토록 영원히 내가 책임지지 않는다. 이게 회개거든. 하나님만 이 죄를 해결할 수 있고 예수 보혈만이 깨끗하게 할 수 있고 예수의 공로만이 이 죄에서 저주에서 영원한 형벌에서 하나님만이 간섭하실 수 있는 것이다라는 것이 회개거든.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하여 다시 상관하지 않고 기억하지 아니할 능력이 회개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지은 죄는 자기가 상관하고 자기가 기억해서 자기가 책임지려고 그래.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 이게 이런 곰탱이 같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과거의 연약함들, 죄들을 기억하고 있다면 오늘부로 돌아서세요. 그 원수들이 하는 겁니다. 과거에 제가 성경을 읽다 보면 기억이 나. 어떻게 된 일이요? <laughs> 성경 읽고 있는데 죄가 다시 기억이 나. 부흥에 참석하면 또 다시 죄가 기억이 나. 설교를 듣다 보면 회개하라! 그러니까 또 그 죄가 기억이 나. 예전에 연약했을 때, 저 연약했을 때 그 연약함, 그 사람들, 그 사람만 봐도 무득무득 죄가 기억이 나. 한번 회개한 죄에 대해서는 기억하지 않는 능력의 사람이 바로 새 법 아래 거하는 사람이에요. 성령의 법 아래, 진리의 법 아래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한번 따라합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믿음으로만.
한 번 더 오직 믿음으로만. 예. 오직 성령의 새 법으로 그 죄를 기억지 않는 것. 그것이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는 이것을 확실히 믿어야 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법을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여 영원히 떠나지 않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첫 언약은 사람의 마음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율법은 사람 마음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자꾸 죄가 생각나게 하는 것이 율법이에요. 율법은 뭐냐? 죄를 드러나게 만드는, 너 이거 죄 졌잖아, 이거 죄 졌잖아, 이거 죄 졌잖아. 율법은 죄를 드러나게 만드는 거예요. 죄를 자꾸 생각나게 만드는 거예요. 성령으로 인한 새 법은 마음과 생각에 두어서 하나님이 죄를 영원히 기억지 아니한 같이 사람도 그 사람도 영원히 기억지 마라 죄를. 내가 죄에 대하여 내가 간섭하마. 한번 따라합니다. 내 죄는 하나님이 간섭하셨다.
내 죄는 하나님이 간섭하셨다.
나는 기억하면 안 된다.
나는 기억하면 안 된다.
네, 이거예요. 영원히 내 죄는 내가 기억하고 내가 간섭하면 안 돼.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없애버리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깨끗하게 씻어버리셔야 되지. 왜냐하면 죄의 문제는 영생의 문제, 죄의 문제, 지옥의 문제거든요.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다면 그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함으로써 회개한 죄를 다시 기억지 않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능력이요. 이미 회개했다는, 회개했는데도 내게 죄가 있지 않느냐는 그 생각을 집어넣는 것은 마귀의 유혹이고 귀신들의 장난이고 원수들의 미혹입니다. 그럴 땐 이러는 거죠. 이것은 유혹하는 자 네 것이니까 네가 가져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원수야 물러가라. 귀신아 물러가라. 외쳐야 되죠. 쫓아내야 되죠. 예수께서 내 죄를 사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깨끗게 하셨다. 예수가 내 나를 죄를 사하심과 더불어 또 하나 무엇이냐면 나를 거룩하게 하셨어요. 거룩하게 함과 동시에 나를 깨끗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뛰어나갈 수 있는 조건이 죄를 사함 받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되고, 거룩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되고, 깨끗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예수의 피로 죄 많은 내 모든 죄들을, 저주들을 깨끗하게 사하시고, 그리고 거룩하게 나를 구별하시고 그 피로 성별하시고 그 피로 씻어 깨끗하게 하신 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만드신 그것이 예수의 능력이요, 예수가 우리들에게 베푼 사랑이요, 은혜요, 긍휼이요, 자비입니다. 이런 죄를 다시 가져와서 나를 넘어지게 하는 것은 사탄입니다. 사탄은 물러가라. 죄는 네가 책임져라. 저주받은 것들 쫓아내야 합니다. 담대하게 명령할 수 있는 이름, 예수 이름이 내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마귀는 다시는 접근 못해요.
우리는 마귀가 죄를 생각나게 할 때마다 아세셀에게 돌려보내야 돼요. 자꾸 아세셀에게 돌려보내요. 광야로 무인지경으로 돌려보낸 것처럼 무인지경으로 사라지게 해야 하는 우리의 모든 죄들, 다시는 돌아오지 않도록 해야 돼요. 다시는 기억나지 않도록 저주해야 돼요. 우리는 예수께서 죄를 짊어지심을 믿고 의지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하나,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것에 대한 믿음이요. 그가 보내신 성령의 법, 그 법이 우리 양심의 법에서, 우리 양심에서 자유를, 해방을, 탕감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모두가 성령의 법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자유를 얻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양심의 자유가 있다는 것은 영혼의 자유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양심의 자유가 없는 것은 자기 영혼에 자유가 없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은요, 아무리 교회 다니고요, 수양을 많이 하고 헌신봉사를 충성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자유가 있는 채 할지라도 자기 자신에게 속고 있어서 그리스도의 피에 의지만 하면 되는, 그 영원한 그 생명의 피 의지만 하면 되는. 내 평생 한번 따라합니다. 내 평생 양심의 자유하리라.
내 평생 양심에 자유하리라.
성령의 법으로 자유하라고 그랬어요. 내 평생 성령의 예수의 법, 새 법에 성령의 법으로 자유하라. 일단 지금 회개했는데도 두 번 다시, 두 번, 세 번 다시 회개한다면 그 사람을 의심하는 거예요. 한 죄를 대해서 예전에 어떤 죄에 대해서 회개했는데 두 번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 죄를 또 하고 또 회개하고 또 회개했다면 지금 그 사람은 지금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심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의 피를 아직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도 그리스도의 피를 보고 우리들의 죄를 기억지 아니하고요. 어찌하여 우리가 자기 죄를 기억하느냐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보다 나은 자인가? 우리가 하나님보다 큰 자인가? 자기 죄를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가? 그것도 아니면서 자꾸 원수마귀 귀신의 그 양심의 소리에 귀가 열려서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보고서 인류의 모든 죄를 인정치 아니하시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과거의 연약함, 과거의 넘어짐, 그것 때문에 그걸 기억하고 그것 때문에 거기에 매여서 있느냐고 주님은 탄식하고 계시는 겁니다. 회개했으면 자유해방 탕감이 내게 있는 거예요. 그 연약함을 자꾸 떠올리게 만드는 것, 다시 억압이 들어오려는 것은 꾸짖으세요. 예수 이름 있잖아요. 사탄아 물러가라. 이 원수마귀 주신 사단의 세력아 떠나가라. 떠나가라. 나는 자유의 성령의 법의 자유한 자다. 외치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다른 걸 외치지 마세요. 죄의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양심의 소리에 의해서 죄의 생각이 떠올 때, 울릴 때마다, 회개한 죄가 다시 기억날 때마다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외쳐야 돼. 왜냐? 하나님도 회개한 내 죄는 기억지 않으셔. 내가 죄를 책임지려 할 때 절망입니다. 만약에 내가 죄를 책임진다면 마귀와 동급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내 죄는 예수가 해결하셨다.
내 죄는 예수가 해결하셨다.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내 영혼의 자유해방 탕감을 명령하셨으니 성령의 법으로 자유케 하시옵소서. 진리의 법으로 자유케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생의 법으로 자유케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영원토록 영원한 그 생명 주셨으니 그 생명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